네, 이번 함께 풀어볼 문제는요. 우리 이천십칠 학년도 구월 모평 나형 이십구 번 문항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간 영부터 팔에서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가 주어져 있어요. 영부터 사까지는 마이너스 x, x 마이너스 사라고 주어져 있고 사부터 팔까지는 직선의 형태가 주어져 있는 구간에 따라서 다르게 정의가 된 함수의 형태가 등장을 했어요. 정적분에서는 이렇게 형태가 다른 함수가 등장을 하게 되면 여러분이 무조건 무슨 생각을 하고 가야 되냐면 적분 구간을 쪼개셔야 돼요. 함수가 달라지는 그 기점으로 적분 구간을 뭔가 쪼개야겠구나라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적분 구간에 안 정해졌어. A가 뭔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A는 지금 영과 사까지가 지금 다 가능한 상황인 거고 A부터 A 플러스 사까지 에프엑스의 최소값을 한번 구해봐라 라는 문제가 될 거예요. 얘를 그럼 도대체 어떻게 접근해야 될 것인가? A가 지금 뭐냐에 따라서 적분 구간이 지금 달라질 것이고요. 그러면 함수를 쪼개야 될지 말아야 될지도 지금 판단이 돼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될 거예요. 근데 일단 조금 힌트를 보면은 왜 하필 A부터 A 플러스 사까지일까? 간격이 어때요? 마침 간격이 딱 사만큼이거든요. 왜? 영부터 사까지, 사부터 팔까지 요 간격 역시 지금 사만큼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좀 눈치를 챘어야 돼요. 아, 함수가 a가 우리가 만약에 영이라고 한다면 저 적분 구간은 영부터 사까지가 될 건데 이때는 함수를 쪼갤 필요가 없어요. 그쵸? 영부터 사까지는 그냥 저 함수거든요. 마이너스 x에 x 마이너스 사. 요게 이제 주어진 함수의 적분값이 될 건데, 근데 만약에 a가 영보다 조금만 더 커버린다 라고 한다면 a가 지금 요렇게 있을 거잖아요. 그럼 a 플러스 사는 요 정도에 있게 될 거예요. 그쵸? 그러면 우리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a에서부터 사까지는 마이너스 x에 x 빼기 사라는 이차 함수를 적분하게 될 것인데 사부터 a 플러스 사까지는 그때는 뒤에 있는 직선을 지금 적분해야 되는 그런 상황으로 구간을 쪼개서 사를 경계로 쪼개서 함수를 세팅을 해놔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겠죠. 자, 근데 만약에 a가 딱 사가 돼버린다고 한다면, 마지막 점이죠. 딱 사가 된다라고 한다면 그때는 사부터 팔까지가 돼서 또 함수가 하나로 정의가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아, 그럼 우리가 크게 꼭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겠구나. A가 영이었었을 때, 그 다음에 A가 영과 사였었을 때, 그 다음에 A가 사였었을 때, 이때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사부터 팔까지 그냥 엑스 마이너스 사를 적분하는 그런 상황이 되겠다. 함수가 또 하나로 결정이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요 세 값, 값들 중에서 가장 작은 최소값을 구해줘야 되는 상황이 우리의 문제 상황이에요. 어렵지 않죠? 네, 그래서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 요거 여러분들 공식을 알고 있으면 훨씬 빠릅니다. 우리 이 차 함수에서 쌤이 앞에 문제에서 많이 공식을 얘기해주긴 했었는데 영과 사를, 사를 근으로 갖고 있고 영과 사가 마침 또 구간에 등장하고 있죠. 그러면 우리 공식은 육분의 최고차항 계수 마이너스 일, 여기서 사 마이너스 영의 세제곱 요렇게 바로 계산할 수 있어요. 근 알파 베타라고 했었을 때. 그 다음에 정적분값 자체가 지금 다 양수기 때문에 사실은 넓이로 봐도 되는 거겠죠. 그래서 요거 바로 가면은 육분의 사, 사, 십육, 육십사가 돼서 약분시켜주면은 삼분의 삼십이가 되겠다. <clears throat> 요런 값이 등장을 합니다. 요게 조금 더 쉬워 보이니까 요거부터 갈까요? 사부터 팔까지 얘를 적분하라. 굳이 적분할 필요 없잖아요. 그쵸? 그냥 얘도 넓이로 한번 계산을 해주면은 그냥 사 곱하기 사 나누기 이가 돼가지고 그때는 얼마가 되겠다? 팔이 되겠다. 또 바로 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계산을 해줘야 되는 것은 요 식이 될 것 같은데요. 어, 요거 적분 한번 해보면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 엑스가 될 것이고, 그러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 x 세제곱에 플러스 이 엑스 제곱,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a에서부터 사까지 이렇게 갈 수가 있겠다. 자, 그 다음 마찬가지죠. 뒤에 있는 식도 적분해 주시면요. 이분의 일 x제곱에 마이너스 사 엑스. 사실 삼각형 넓이로 가도 되지만은 쌤이 그냥 적분으로 갈게요. 그래서 사부터 a 더하기 사까지 요거 좀 계산을 해줘야겠구나. 네, 그래서 갖다 집어 넣어주면요. 마이너스 삼분의 사, 사, 십육, 육십사 플러스 사, 사, 십육에 이 곱해진 거니까 삼십이가 될 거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돼서 플러스 삼분의 일에 a 세제곱, 그다음에 마이너스 이 에이 제곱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마찬가지죠. 얘도 한번 갖다 집어 넣어보면요. 플러스 이분의 일에 a 플러스 사의 제곱 만들어질 거고요. 그다음에 마이너스 사에 a 플러스 사. 그다음에 마이너스 사, 사, 십육에 이분의 일 곱해진 거니까 팔이 될 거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십육 이렇게 만들어질 거예요. 네, 그래서 식을 좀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식이 지금 요렇게 지금 다 오고 있는 거예요. 최고차항 계수는 삼분의 일 a 세제곱 이렇게 만들어질 것이고요. 이차항 계수 보시면 마이너스 이 에이 제곱에 얘는 a제곱에 이분의 일 에이 제곱이죠. 아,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랑 플러스 이분의 일 더해져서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에이 제곱 이렇게 만들어질 거고, 일 차항은 여기서 생기겠네요. 이, 사, 팔 에이인데 이분의 일 곱해진 거니까 사 에이 생기죠. 근데 마이너스 사 에이 오 사라지겠다. 괜찮다, 그쵸? 아, 상수만 따지면 돼요. 일 차는 없어요. 상수항 보시면요. 얘는 마이너스 삼분의 육십사에 갖다 뭐라 쓸까요? 그 다음에 플러스 삼십이, 걔는 삼분의 어, 육, 구십육 이렇게 만들어지겠네요. 그 다음에 여기 십육, 십육인 거니까 거기다 이분의 일 곱해주면 팔. 근데 여기 뒤에 팔 날라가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육 플러스 십육 얘도 날라갑니다. 오케이, 저 요렇게 지금 생겨요. 그래서 얘가 두 번째 식인데 어떤 a에 대한 식이 등장을 했고 걔를 쌤이 지에이다 라고 둘게요. 두 번째 식에서. 근데 이거에 또 최소값을 구해야 되는, 돼야 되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최소값? 그러면 우리는 그래프 개형을 통해서 가야 돼요. 주어진 구간은 영과 사 사이가 될 거고요. 도함수를 통해서 좀 세팅을 해봐야겠죠. 그래서 미분해주면은 a제곱에 마이너스 삼 에이 이렇게 될 거고 상수는 날아갈 거다. 얘는 a의 에이 마이너스 삼이고 삼 차 함수의 도함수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고 있다. 그럼 삼 차 함수 개형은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될 거예요. 최고차항 계수 양수니까 올라갈 거고. 그 다음에 얘가 영이고 그 다음에 극소를 갖는 지점이 삼이 될 건데 영부터 사까지 보고 있는 거니까 이렇게 지금 보고 있겠네. 그러니까 우리가 구하려는 최소값은 삼에서 극소값이자 최소값이 되는 거겠네요. 그쵸? 그래서 최소값은 얼마다? 뒤에다가 삼을 갖다 집어넣어줘야 되는 거니까 어, 이십칠에다 삼분의 일 곱해주면 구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분의 이십칠 이렇게 되겠네요. 이분의 삼, 삼, 구, 삼, 이십칠 이렇게 될 것이고 얘는 삼분의 육십사 빼주면은 삼십이가 되겠죠. 그래서 얘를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통분을 좀 해볼까요? 육, 육으로 통분시켜주면은 육, 구, 오십사에 마이너스 삼 곱하게 되면은 칠, 삼, 이십일, 삼, 이, 육, 팔십일 플러스 얘는 두 배 해주면은 육십사 이렇게 만들어질 거니까 오십사 더해주면은 백십팔이 될 거고 거기다가 팔십일 빼주게 되는 거니까 얼마죠? 어, 삼십칠 이렇게 만들어지겠네요. 그래서 육분의 삼십칠, 얘가 이제 두 번째 식의 최소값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여기서 끝나면 안 되고 세 개를 비교해 주셔야 돼요. 삼분의 삼십이와 그 다음에 팔과 두 번째 식에서 나온 값은 육분의 삼십칠이었었던 거죠. 그쵸? 그럼 이 셋 중에서 진짜 우리가 원하는 최소값은 얼마가 되겠다? 얘는 육분의 육십사잖아요. 얘는 팔 너무 커. 그러면은 진짜 최소값은 육분의 삼십칠이 되겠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걔를 p분의 q라고 했었을 때 두 개를 더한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 최종적인 정답은 사십삼이 되겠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